<clears throat> 겹치는 부분을 구하면 됩니다. 원주 이렇게 했을 때. 자, 그러면 요 각 있죠, 맞죠? 요 X각이라고 할게요. 괜찮습니까? 이 X각에 대한 원주는 요만큼, 호는 요만큼 맞습니까? 원주가 아니고 호는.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요걸 Y각이라고 할게요. 이 Y각에 대한 호는 요만큼이죠, 맞죠? 그래서 X 더하기 Y는 180도가 넘을 거예요. 맞죠? 왜냐하면 요만큼이 오버했으니까. 한 바퀴만 돌려야지 원주각의 합이 180도잖아. 맞지? 자, 그러면 더한 게 몇 도가 되냐? 자, 이 하필이면 또 요게 나왔지? 호 BC에 대한 중심각이 나왔죠. 맞죠? 그러면 거기에 대한 원주각은 32도 맞습니까? 그러면 32도만큼 오버했을 거예요. 180도에서. 그래서 얘는 180도 더하기 32도가 된다. 이 각각을 못 구하지만 x 플러스 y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이렇게 선 그어놓고 오버된 그 호의 길이가 얼마인지 판단하면서 그거에 중심각 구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문제야. 이런 문제들은. 요거 잘 나와. 또.